안녕하세요. 언니는요, 캐치티니핑을 놀아볼 건데요. 자, 이거는 아빠가 어제 밤에 어제 만들어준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열어볼 건데, 잠깐만요. 이 시계도 있어요. 무지개 시계. 그리고 이 거울은 거울 스티커예요. 자, 이제 재밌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도 꼭 올렸어요. 알겠죠? 이제 펴보드리겠습니다. 자, 이쪽 욕조도 빵꾸 뚫려 있어요. 그리고 이것도 빵꾸 뚫렸고 다 찍찍이를 붙여 있는 건데 이쪽은 진짜 어려져요. 보여드릴게요. 빠밤! 신기하죠? 자, 이제 놀아볼 건데, 자, 하츄핑 꺼내고 머리, 머리, 머리. 자, 붙여볼 건데, 자, 보여드릴게요. 자, 하츄핑 같죠? 머리 때는 사랑의 하츄핑이에요. <laughs> 자, 사랑 친구 나와주세요. 차차핑님. 알겠다, 차차. 우리는 어떤 노래 불렸나요, 차차? 우리는요, 이 보석을 숨길 건데요. 자, 숨겨볼게요. 자, 차차. 저기 가 있어요, 차차! 알겠다. 붙어줘. <laughs> 이게 옷장에 자, 숨어야겠다. 자, 어디 숨차차. 이쪽에 가봐야겠다, 차차. 이쪽에 숨길까, 차차. 아니다, 차차. 그러면 어디에 숨길까, 차차. 이쪽에 숨길까, 차차. 아니다, 차차. 그럼 이쪽은 안 되겠지, 차차. 찢어질 것 같다, 차차. 그냥 나겠다, 차차. 다 숨겨야겠다, 이쪽 차차. <laughs> 차차차차차차. 차차. 어떡해. 괜찮아. 또 했는데. 쭉쭉쭉쭉쭉쭉. 그냥 안 숨겨야 돼. 두 개 차차. 그리고 한 개 더. 한 개는 차차. 이쪽에 숨길까, 차차? 아니, 차차, 차차. 내가 상개 펴보자, 차차. 얘는 이쪽에 숨길까, 차차. 잠깐만요, 차차. 이쪽에 숨기는 하나도 모를 거야, 차차. 그리고 한 개만 남았다, 차차. 코카콜라 맛있다. 맛있어 남 또 먹어. 딩동댕동. 이거 해야겠다, 차차. 차차 이쪽에. 다 숨겼습니다, 차차님. 아니, 하춘빙님. 알겠다. 츄. 자, 이제 내려갈까? 어디 숨긴지 다 알아? 내가 조금 봤지 뭐야. 근데 한 개는 두 개는 까먹었다. 츄. 그냥 아저핑님이 다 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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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츄. 하초핑 손.
추, 어지러워, 추, 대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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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구. 자, 이쪽으로 출발! 이쪽에 손깨나, 추. 내가 수영을 해보겠다, 추. 있나, 추. 물은 없네, 추. 이쪽 없군, 추. 이걸 가져가야겠다, 추. <laughs> 추, 이거 추. 찾았다! 오, 찾았다! 오, 찾았다! 근데 나는 세 개밖에 못 찾는데, 추. 한 개만 했지, 추. 이쪽은 추. 이쪽은 추. 없는 추. 아직 핑 타임. 아직 핑! 왜, 아따! 아니! 이쪽에는 못 찾, 아짜! 없군, 아짜, 아짜, 아짜! 없군, 아짜! 이쪽에는 아짜! 아짜! 어쩔 없는 아짜. 우리 집 아짜. 이쪽에 있다, 아짜! 와우! 와우! 우와, 아비오, 요! 아비오, 요! 아비오, 요! 자, 이제 갈게. 알겠죠, 힘추. 나는 그냥 가기나 해야겠다, 추. 뚜루뚜뚜뚜뚜, 추. 추. 이쪽 내려가서 줄까? 좋아. 호짱, 호짱! 이불. 이쪽. 으짜짜짜짜. 이불 밑에 내려놓고 잠깐. 이쪽, 쭈쭈쭈쭈쭈쭈쭈쭈, 쭈쭈. 어쩌자, 어떻게 나? 상관없어. 응, 이불. 꼭 삐요! 응, 잘 잤다, 츄. 오늘도 보석 노래 해야지, 츄. 츄. 이제 아자필님, 츄! 야, 아자. 잠깐만, 아자. 아차, 아차, 아차. 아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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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창님 빨리 일어나니까 먼저 자고 있어. 자, 알겠다. 자, 그냥 넣어야겠다. 차창님! 왜요, 차차? 오늘요. 차추. 또 부상당이 하자, 추. 그래, 차차. 자, 이번에는 내가 숨기기 차, 알겠지, 추? 알겠어, 차차. 알겠어, 추. 잘 안 보인대, 나 숨겨야지. 추. 이쪽에 숨겼다, 추. <laughs> 다 숨겨볼까? 욕조에. 이 핑크색을 넣고 추. 이쪽. 끝까지는 넣으면 안 되죠, 추. 그쵸, 추. 이 살짝만 넣어야 된다, 추. 그럼 다 찾겠는데, 추. 한 개는 추. 이쪽에 숨길 거야, 추. 이쪽 두 개는 안 붙여줄 거야, 먼저. 차차님! 다 숨겼어요! 아, 시끄러워. 알겠죠? 잠깐만. 이거 정리 좀 하고 올게. 알겠죠? 안 들어가.
이제 말이 차차. 여기다 추. 자, 이제 갈게 추. 자, 이것도 숨겨. 이쪽, 이거는 이쪽에 숨겨야겠다 추. 자, 이제 들어가 볼까 추. 떨어졌다 추. 그럼 추청님이 해줘 추. 됐다 추. 아짜, 뭐다 아짜. 무거운 게 다 아짜. 핫초핑 녹였나 아짜. 아니다 추. 무섭다 추. 다 숨겼어. 다 찾았나 추. 아니다, 안 숨겼다. 다 안 숨었어. 다 차. 세개 찾았는다. 차차. 잘 보인다. 차차. 차차. 한 개 더 나오자. 차차. 차차. 차차차차차. 차차. 한 개. 됐고. 빨간색. 이 초록색을. 아니야, 이건 이렇게 아니다. 이건 해. 예, 이건 빨간색이니까 이쪽에 붙여야 한 개는 바로 이쪽에 숨겼던 거. 됐다! 핫초핑님 다 숨겼습니다. 차차! 그럼 일로 위로 올라와. 했겠다. 차차. 빨리 들어가세요. 빨리 들어가세요. 그럼 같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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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차차차차차. 왜 나는 안 들어가네. 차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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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안 들어갈까 차차. 그래도 같이 나오고. 그럼 집에 3일 동안 갇혀야 됩니다. 갇힙니다. 이 3일 동안 너무 멀어서 그냥 가야겠다. 차차. 차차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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살려줘 차차. 차차. 그럼 안 들어갈 거 차차.
차차차차차차차차. 이제 잘가 차차 그래. 다음 영상 재밌었으면 꼭 좋아요, 알림 버튼도 꼭 눌러주세요. 하트 뿅뿅. 그런데요, 이건 저가 만든 게 아니라 아빠인데요. 그런데 이건 뭐죠? 어쨌든 아프지 말고 건강하고 키 많이 자라서 이걸 만들어보세요. 친구들 안녕. 하트 뻥뻥.